네, 안녕하세요. 김홍식입니다. 오늘 뭐 갑작스럽게 하라고 그래가지고 뭐 크게 뭐 준비, 준비할 시간도 없었고 예전에 좀 한 거하고 여태까지 들은 풍화라고, 아, 제가 그냥 일반 사람들한테, 그러니까 우리, 우리 여기 있는 사람들은 전, 전문가라고 할 수 있지만은 저보다 더 잘 하시는 분들이고 이, 지금 앉아 있는 분들한테 설명하는 게 아니고 이제 낯선 사람, 일반 사람한테 설명을 할 때 가능하면 짧게 해야 되겠더라고요. 오 분이 넘어가면 지루해요. 들어주는 사람도 없고. 그래서 제가 간단하게 저 같으면은 이런 식으로 하겠다는 정도로 이야기를 하겠습니다. 어, 우선 애터미는 회사는 너무 뭐 우리는 뭐 당연히 잘 알고 있지만은 일반 사람들한테 얘기할 때는 마트를 바꾸라고 얘기를 하죠. 예, 일반 대형 마트를 바, 애터미 마트로 바, 바꾸면 어, 가사에 도움이 된다. 예, 다른 회사들은 영 점 오 퍼센트 정도 포인트가 주는데 우리는 육 점 오 퍼센트. 그러니까 그렇게 얘기하면 뭐 얼마가 되는지는 모르잖아요. 금액으로 얘기를 하면은 백만 원을 사면 한 오천 원 정도가 우리한테 돌아온다고 가정을 하면은 우리 애터미 같은 경우는 육만 오천 원, 즉 열두 배 정도가 절약이 된다고 말씀드릴 수 있고요. 그래서 이제 그 한 예로 우리가 프로폴리스 치약을, 치약을 얘기를 많이 하거든요. 우리 치약은 만약에 그 이게 시-, 시중에는 없고 약국에서 굳이 팔게 되면은 이백 그램에 한 이만 원 정도 하는데 우리는 이제 이백 그램에 삼천 원. 그러면 이제 만 칠천 원이 절약이 되죠. 치약 하나만 가지고도. 그러니까 이제 가, 가정에서 쓸 때 일반 생필품이니까 바, 마트만 바꿔도 한 달에 뭐 이삼십만 원은 쓰니까 생필품을 이제 그런 이제 가사, 가사에 도움이 된다. 그런데 그런 도움이 되는가 가정에서, 어, 애터미에는 이제 보상 플랜이라는 게 어디나 있긴 있는데 애터미의 보상 플랜은 우리가 그 가입비가 없고 진입비가 없고 월 마감이 없고, 어, 일단 추천 수당이 없습니다. 그러고 나서 이제 무한 누적이고 무한 단계로 글로벌 원서버 마켓 사-, 원서버로서 이제 상한가가 있는 그런 보상 관-, 플랜이 있는데, 아, 거기서 이제 그러면 이제 우리가 그 보상을 어떻게 받느냐? 나를 기준으로 해서 좌우로, 좌우로 이제 그 아까 얘기한 피브이 포인트를 좌에 우에 이제 삼십만, 삼십만 포인트가 되-, 피브이가 됐을 때 엔가를 적용을 해가지고, 어, 약 지금은 한 육만 오천 원이 될까 말까 하는 정도의 금액을 준다고, 어, 하는데, 그것이 이제 후원수당의 첫걸음이죠. 그래가지고 이제 그 후원수당 중에서 그 애터미에서 제일, 제일 작은, 제일 낮은 직급이 이제 세일즈 마스터인데, 세일즈 마스터가 되기 위해서는 좌우로, 좌우로 이제 이백오십만 피브이, 이백오십만 피브이가 됐, 이제 일주일에 이 주, 보름에, 보름 동안에, 어, 그렇게 됐을 때, 그러니까 삼십만 피브이가 여덟 번 되면은 이백사십만 피브이인데, 그게 보름 동안에 됐을 때 세일즈 마스터라는 그 직, 직급이 나오, 됩니다. 그건 뭐 우리는 잘 아, 다 아는 거고, 그렇게 해가지고 직, 직급은 이제 그런 식으로 돼서, 어, 여러 가지 단계가 있는데, 직급이 일, 일곱 단계가 있다는 것까지는 뭐 우리는 다 아는 거고, 그런, 그런 소비자한테는 거기까지는 설명할 필요가 없다고 보거든요. 우선은 이제 그게 중요한 게 아니고, 우리는 아니까, 아, 그런 줄 알, 알고 이제 소비를 시키는데 중, 중점을 둬야 된다고 생각을 하거든요. 그래서 이제 그런 관계로, 예, 설명을 해주면은, 그리고, 그리고 이제 우리가 생필품을 통해 가지고 연금 소득까지 삼 대까지 상속을 받을 수 있다. 이 애터미가 보상 플랜이 좋은 거는 뭐냐면은, 다른, 어, 회사들은, 다단계 회사들은 뭐 이, 삼 년, 뭐 몇 년이면 망하잖아요. 근데 우리는 지금 이천구 년부터 지금까지 십이 년 동안 보상 플랜이 바뀌지가 않았습니다. 그리고 아무도 회원들이 그 보상 플랜에, 플랜에 대해서 불만을 토로하는 바도 없고, 지금까지도 변함이 없이 잘 유지되고 있고 회사가 잘 성장하고 있기 때문에 우리는, 어, 몇 년이 될지 모르지만은 보상을 충분히 받, 받고 지금 좋은 제품을 쓸 수 있다. 그런 얘기죠. 그 다음에 제가 여기서 애터미에서 가장 좋아하는 게 기부 문화인데, 지금까지 보면은 이천십구 년도에 미혼모한테 백억 기증을 하고, 어?
근래 시월 십오일, 금년 시월 십오일엔 컨베시, 컴패션이라는 국제 어린이 기구가 있습니다. 그 기구에 천만 달러를 기부를 하고 지금까지 사회에 공헌하고 기부한 금액이 오백억이 넘는 그런 회사거든요. 그런 회사에서 보상을 충분히 해주기 때문에 우리는 이 보상을 받고 좋은 제품을 쓸 수 있고 그래서 너무 좋은 회사라고 생각을 하거든요. 그런 식으로 제가 아, 이야기를 하겠습니다. 그리고 뭐 금년에 뭐 이런, 이런 거는 뭐 사실 뭐 그 소비자한테 얘기해도 별 효과는 없더라고요. 예를 들어서 금년에 삼억, 삼억 불 탑을 탄다. 삼억, 삼, 삼억 불 탑을 타는데 그게 우리나라의 기업체 중, 기업체가 수도 없이 많지만은 그 삼억 불 탑을 타는 회사는 열세 개밖에 안 된다. 그렇게 애터미가 큰 회사라는 걸 부각시키면, 근데 요즘에 또 가끔 제가 화장품에서 장영실상, 세종대왕상 얘기를 하는데 그 화장품에 대해서는 그런 건 관심이 없더라고요. 사-, 손-, 소-, 손님들, 소비자들이. 그래서 과연 그 사람들한테 저는 궁금한 게, 아, 도대체 뭘 얘기해야 그 사람한테 어필이 될까 하고 그런 걸 많이 생각을 해요. 사람마다 그게 다르더라고. 남자, 여자, 연령별로 다르기 때문에, 아, 뭐 그 정도로 보상 플랜은 마치겠습니다. 이상입니다.